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멘텍 이진현입니다. 아, 지금 이 시간은 전체적으로 뭐 역사 이야기, 예, 그리고 이제 Kubernetes가 나온 배경이 뭔지, 그리고 Kubernetes가 도입되게 되면 뭔가 바뀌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 어, 인프라하고 Kubernetes가 도입됐을 때 뭐가 달라지는지, 네, 거기에 대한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뭐 나는 진짜 Kubernetes 정말 잘한다 그런 분 계시나요? 예, 손을 뭐 들다 마시는데, 예, 그 Kubernetes 초보분들을 일반적으로 말하기를 아, 쿠딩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쿠딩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쉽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이 우리가 클라우드라는 역사를 살펴보면 에이더블유에스가 가장 최초로 시작을 했어요, 그죠? 예, 이천육 년도에 자사의 책 판매하는 사이트가 이제 자원이 너무 많이 남아도니까 이 자원 남아도는 거를 우리가 한번 할당을 해주는 서비스를 한번 해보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아주 그 처음으로 시작했는데 초기 시장은 저장소, 웹하드 잘 아시죠, 그죠? 저장소 중심으로 storage 공간을 빌려주는 것부터 시작한 게 public cloud 서비스의 시작이다. 우리는 이렇게 많이 알고 있어요. 자, 이러다가 굉장히 장사가 잘 됐어요, 그죠? 네, 굉장히 장사 잘 됐고, 그다음에 private 쪽으로는 이제 브이엠웨어가 어느 정도 강세를 가져가는 입장에서 OpenStack이라는 어떤 이 진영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OpenStack이 stack 개념을 통해서 enterprise 시장을 진입을 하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enterprise 시장을 진입하려니까 거대한 두 개 산이 존재를 하더란 거예요. 그러니까 private 쪽은 VMware, public 쪽은 누구? 네, 에이더블유에스. 이렇게. 그래서 이 거대한 산을 어, 내가 어떻게 비집고 들어갈 그런 요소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때 어떤 개념을 내놨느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개념을 내놨어요. 그래서 public도 같이 쓰고 private도 같이 쓰고. 예. 근데 성공했겠습니까? 실패했습니다. 예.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 그다음 VMware 양대 산맥을 동시에 깨고 이 빈틈을 헤집고 들어가기가 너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시겠지만 클라우드 사업자들마다 아, 그리고 이제 public cloud 말고 private cloud 쪽에 어떤 그 솔루션을 내놓는 이런 우리가 흔히 이제 업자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솔루션 vendor들마다 hypervisor나 인프라 구성 요소가 다 달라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제 통일화가, 즉 hypervisor에 대한 어떤 통일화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private과 public을 연결할 수 있는 어떤 이러한 하이브리드 어떤 캠페인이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했다가 이게 다시 언제부터 터지기 시작했냐면 컨테이너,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이 됐던 이 Docker 컨테이너로부터 시작됐던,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Kubernetes가 나오면서 이 컨테이너가 나오면서부터 다시금 하이브리드 클라우드가 굉장히 좀 대세를 누리게 되는 이런 이제 형국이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컨테이너는 어, hypervisor가 뭐가 되든 오에스 배포판이 뭐가 되든 다 올라갈 수 있는 구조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private이 어떤 가상화를 쓰든 public이 어떤 가상화 엔진을 쓰든 hypervisor가 뭐 이기중이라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제공해 주다 보니까 어, 이런 컨테이너로 인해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가 다시 떠오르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런 컨테이너를 통합으로 관리하기 위한 어떤 솔루션들이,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orchestration 솔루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솔루션들이 발전을 하게 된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 있고요. 오늘은 이 흐름에 현재에 해당되는 이 Kubernetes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Kubernetes 전체적으로 이 컨테이너를 전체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게 이제 Kubernetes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럼 컨테이너는 왜 자꾸 어, 이런 개발자들이나 운영자들이 선호를 하게 됐는가? 우리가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이 출발은 어디서 시작됐냐면 우리가 뭔가를 개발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뭐 보니까 아로, 예, 우리 한글로 아자로 시작된 형태로 내가 뭔가를 개발했는데 이 개발된 산출물을 인프라에다가 deploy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Deploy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인프라는 모양이 보니까 아가 아니고, 예, 네모가 아니고 이제 세모 모양으로 받아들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즉 내가 개발하는 환경하고 얘를 테스트하는 환경, 운영하는 환경, 이게 다 다른 것 때문에 어떤 현상이 발생하나요? 예, 저기 이 R하고 개발된 이 소프트웨어 산출물을 예, 저 모양의 세모 모양의 인프라에 끼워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인프라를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죠? 근데 인프라를 네모 모양으로 안 만들어줘요. 왜냐? 인프라는 갑이고, 예, 그 다음에 산출물은 을이기 때문에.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내 산출물을 세모로 깎아야 됩니다. 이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한 거예요. 인프라가 바뀔 때마다 흔하게 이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개발자가 개발 환경에서 내가 분명히 여기서 잘 돌아가게 만들었는데 테스트 환경 가보니까 또 안 돌아가고, 이걸 다시 운영 환경에 가니까 또 안 돌아가고, 운영 환경에 기껏 맞춰놨는데 갑자기 상무님께서 외부 세미나 듣고 와가지고 갑자기 퍼블릭 클라우드로 가자 그래. 근데 거기 가보니까 또 안 맞아 이게. 그러니까 허구한 날 내 소프트웨어, 내가 개발한 소프트웨어를 자꾸 깎고 뭐 이런 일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 이거를 더 이상 안 해도 되는 이게 좀 환경이 뭐가 있을까라는 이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컨테이너, 컨테이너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이런 인프라가 바뀔 때마다 호환성이 안 맞냐? 예, 빤합니다. 우리가 개발한 이 소프트웨어가 어딘가 종속이 되었어요. 그죠? 어디에 종속되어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오에스에 많이 종속되어 있죠. 예, 그리고 인프라에 많이 종속되어 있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안 돌아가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가 개발한 이 산출물에서 오에스를 떼버리고 환경 변수만 집어넣어서 이 환경 변수까지 하나의 어떤 이미지로 만들어서 얘를 어, 어떤 다른 인프라에도 넣어주면 건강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즉 나무를 뽑아서 다른 땅으로 이장을 하게 됐을 때 나무만 뽑아서 이장하면 어떻게 되나요? 나무가 죽어버리죠. 그래서 나무가 자라온 환경, 흙, 이것과 같이 이장을 해주면 그 나무는 건강하게 자라납니다. 그래서 내가 개발한 이 산출물이 인프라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이동을 할 때마다 이 소프트웨어가 건강에 잘 돌아갈 수 있는 어떤 환경 변수들까지 같이 어떤 이미지 형태로 만들어서 계속 다른 환경에다 deploy 해주면 잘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게 바로 컨테이너입니다. 예. 그래서 컨테이너의 특징은 브이엠과 달리 오에스가 없어요. 왜냐, 오에스가 들어있다는 의미는 그 오에스에서만 구동이 가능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예, 다른 오에스 환경에서는 어, 이 소프트웨어가 잘 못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에스 요소는 다 배제를 해버리고 컨테이너 안에는 이 소프트웨어가 최적으로 돌 수 있는 환경 변수들, 주로 이제 바이너리하고 라이브러리 이쪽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바이너리와 라이브러리까지 소프트웨어 요소와 하나의 이미지 형태로 만들어서 어, 이 부분을 어, 다른 인프라에서도 잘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격리 기술, 이게 바로 컨테이너입니다. 그래서 특징, 사이즈가 작습니다. 오에스가 없어요. 그죠? 오에스가 없기 때문에 사이즈는 앱 사이즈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구동이 겁나게 빠릅니다. 예, 우리가 물리환경 보통 부팅 한번 시켜보면 뭐 그러니까 피씨는 금방 부팅이 되는데 서버 같은 경우는 뭐 각종 뭐 드라이버나 뭐 이런 것들을 물고 올라오다 보면 뭐 심한 경우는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브이엠 같은 경우는 이보다 훨씬 더 빠르죠. 예, 브이엠은 주요 드라이버 같은 거는 웬만하면 안 물고 오고, 예, 주로 애플리케이션에 필요한 오에스부터 시작해서 이거 중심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릴 겁니다. 예, 이거보다 더 빠른 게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는 아예 오에스가 없다 보니까 앱만 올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자체가 올라오는 거는 거의 십 초면 끝나요. 나머지는 애플리케이션이 구동되는 이 타임이면 됩니다. 그리고 이식성이 정말 뛰어나잖아요. 그죠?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개발한 과거에 돌고 있는 애플리케이션들, 예, 언어가 뭐가 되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컨테이너로 웬만하면 다 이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식된 컨테이너는 어떠한 환경에도 다 올라갑니다. 설령 내가 우분투에서 개발한 애플리케이션은 우분투에서 돌아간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지만 이 우분투에서 개발한 애플리케이션은 다른 예, 리눅스의 다른 배포판, 센트오에스나 오라클 리눅스나 레드햇 리눅스와 같은 다른 배포판에서도 잘 돌아가는 구조를 제공해주는 게 바로 컨테이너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호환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예. 자, 이래서 현대 비즈니스에 있어서 컨테이너가 안성맞춤인 크게 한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환경의 일관성입니다. 음. 자, 우리가 네모 모양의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했는데 어, 이걸 탑재를 해보려고 하는 인프라는 가보니까 별표 모양도 있고 막 세모 모양도 있고 막 이래요. 그러면 거기에 다 깎아서 다 컨버전해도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제 더 이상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예. 이게 바로 컨테이너가 주는 가장 큰 이점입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안에 이 소프트웨어가 잘 돌아갈 수 있는 환경 요소들까지 다 담아버리면 다른 인프라에서도 이 컨테이너를 그대로 탑재했을 때 건강하게 돌아갈 수 있는 이런 구조를 제공해 줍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어때요? 개발 생산성이 높아지죠. 옛날에는 내가 뭔가 하나 개발을 하면 고객의 환경에 맞게 다 뜯어 고쳤어야 되는데 더 이상 이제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개발자의 생산성이 당연히 높아지죠. 여러분, 그 도커 컨테이너의 그 캐치프레이즈가 뭔지 아시나요?
예, 아시나요? 예. 이게 아, 제가 상품이 있으면 상품이 있다고 하면 다 손들 것 같은데. <laughs> 예, 캐치프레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그죠? Build once, run anywhere. 한 번만 build하면, 한 번만 이 소프트웨어를 만들면 아무 때나 다 돌아간다. 더 이상 개발자가 이거 안 뜯어 고쳐도 된다. 인프라가 바뀌더라도. 예, 이 캐치프레이즈가 맞아요. 그죠? 예, 그래서 개발자가 더 이상 예, 자기가 개발한 산출물 자체를 인프라가 바뀔 때마다 뜯어 고칠 필요가 없는, 당연히 이제 개발자 생산성이 높아지죠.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뭔가 배포를 하게 되면 현장에서 항상 문제가 터집니다. 예, 왜냐, 이 소프트웨어가 개발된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예. 자, 근데 이 컨테이너로 deploy를 하게 되면 그런 문제점들까지도 다 사라져요. 그래서 생산성과 운영 효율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이런 장점을 제공해주고, 무엇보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 private도 쓰고 public도 쓰고, 자, 이럴 때 인프라가 다르니까 브이엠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브이엠웨어의 브이엠을 아마존 이씨투로 그대로 migration을 해야지만 쓸 수 있지 그대로 이동을 해서는 못 쓰죠. 즉 모빌리티가 굉장히 떨어지는데 컨테이너는 브이엠웨어 브이엠에서 돌고 있는 거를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에 그대로 이식해서 그대로 moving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전략을 펼치기 가장 안성맞춤인 플랫폼이 바로 컨테이너입니다. 자, 이런 컨테이너가 막 늘어납니다. 예, 늘어나게 됐을 때 얘를 관리를 해줘야죠. 예. 자, 그러면 얘를 관리 tool이라고 얘기하지 왜 orchestration이라고 얘기할까요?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 management tool이라고 얘기했어요. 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EMS, 이에스엠 솔루션, 엔엠에스 솔루션들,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관리 tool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이런 컨테이너 세계로 오니까 요즘 orchestration이라는 얘기를 많이 씁니다. 예. 자, 그래서 이 orchestration하고 관리 tool하고 큰 차이는 뭐냐면 관리 tool은 이제 주로 배포 감지에 대한 자동화를 해주는데 뭔가 감지가 됐을 때 조치를 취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조치는 누가 취하죠? 사람 불러서 조치를 취하잖아요. 그죠? 예, 사람 불러서 장애 조치를 취하거나 확장을 시키거나 뭐 튜닝을 하거나. 예. 근데 사람을 부른다는 의미는 뭐죠? 예, 에이스가 들어오면 조치가 잘 취해주고 주니어가 들어오면 흔한 말로 몸빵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잖아요. 그래서 에이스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요거도 먹어야 되고. 예. 그게 관리 tool이 이동 이, 이때까지 해줬던 일인데 orchestration은요, 여기서 어떤 감지 플러스 조치라는 자동화가 더 추가됩니다. 그래서 죽으면 살려주고, 예, 인프라의 어떤 성능이 더 필요하면 scale out 해줘버리고 필요 없으면 다시 scale in 해주고, 이런 사람이 들어가서 해야 될 조치까지 자동해주는 개념을 바로 orchestration이라는 얘기를 하고요. 이런 컨테이너를 orchestration을 해주는 tool들이 이천십칠 년까지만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tool들이 존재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Docker Swarm, Mesos, 그리고 Kubernetes. 예. 뭐 이렇게 존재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Kubernetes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orchestration은 다 Kubernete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Kubernetes라고 해놓고 중간에 제가 케이팔에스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팔자가 왜 팔자인지는 아시죠?
예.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K하고 S 사이에 철자가 여덟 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 쓰기 귀찮아서 케이팔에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자, 컨테이너의 관리를 있어서 케이팔에스가 없으면 왼쪽 그림처럼 돼버립니다. 예, 그래서 컨테이너를 관리함에 있어서 케이팔에스는 이제 필수 요소다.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 마스터 노드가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worker node가 존재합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리고 마스터 노드는 고가용 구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마스터 노드가 싱글로 존재를 하더라도 worker node에 올라간 pod들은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는데 대신에 마스터 노드가 장애가 나게 되면 어, 컨테이너에 대한 scheduling을 못합니다. Scale out도 못합니다. 서비스에 대한 배포도 못합니다. 즉 올려놓은 pod에 대한 서비스만 정상적으로 가능하지 나머지 기능들을 다 쓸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마스터 노드는 중요하기 때문에 보통 고가용 구성을 하는데 이게 이제 삼중화, 오중화, 칠중화, 그래서 삼, 오, 칠, 구 이런 식으로 홀수 개수로 다중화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 세 개가 올라갔을 때는 하나만 장애 났을 때 장애 조치가 가능하고요. 두 개가 동시에 장애 나면 장애 조치를 못, 못 취합니다. 그래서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고가용 구성을 하게 되고요. Worker node도 여러 개를 두고서, 여러 노드를 두고서 고가용 구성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pod들은 worker node 여러 대 구성된 거를, 여러 개의 worker node가 구성된 걸 우리가 클러스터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클러스터 내에 pod가 배치되는데 이 배치는 누가 판단하느냐? 이 Kubernetes scheduler가 알아서 판단해서 아, 균등하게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팔에스가 들어오게 되면 이거 PaaS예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예. 케이팔에스하고 PaaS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하이퍼바이저 구축하면 그게 아이아스, 아이아스인가요? 클라우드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 뭔가 management 요소가 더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케이팔에스 기반으로 PaaS를 많이 구축하기 때문에 케이팔에스 니꼬로 PaaS가 됐는데 엄격하게 따지면 다릅니다. 예, 그래서 케이팔에스 기반으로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 위에 어, 애플리케이션 배포의 자동화를 위한 씨아이씨디, 그 다음에 모니터링, logging, 관리 포탈 이런 요소들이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 줘야지만 요것이 하나의 PaaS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케이팔에스 클러스터가 많아졌을 때 한꺼번에 관리해야 되는 체계, 어, multi cluster 되는 management, Kubernetes에 대한 management 이런 요소들이 추가적으로 다 add-on 됐었을 때 이제 PaaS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기 있는 그림으로 어, stacking을 많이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Kubernetes는 어디에 deploy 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컨테이너는 브이엠 위에 무조건 deploy 되어야 되거나 아니면 AWS 가게 되면 이씨투나 어, 뭐 이런 가상 machine에 deploy 돼야 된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오에스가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컨테이너를 올릴 수 있는 오에스가 구성되는 모든 환경에서 deploy가 다 가능합니다. 가상 machine 위에, public cloud 위에, 물리 machine에도 구성이 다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어떠한 환경이라도 다 올라갈 수 있는데, 자, 이러면 여러분 의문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 machine에 올리는 게 편한가요? 그럼 가상 machine에 올리는 게 더 편한가요? 예. 어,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내가 성능을 극대화하겠다. 그럼 bare metal을 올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근데 그렇지 않고 나는 관리적인 요소를 더 편한 쪽으로 하겠다. 예를 들어서 노드가 더 증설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물리 노드 같으면 돈 주고 사와서 오에스 깔고 구축하고 붙이고 다 수작업적 요소가 많은데 가상화, 그러니까 이 Kubernetes를 올리게 된 이 클러스터 노드를 가상으로 하게 되면 이거조차도 어, 노드를 증설할 때 다 자동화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관리성을 따질 거냐 아니면 성능을 따질 거냐, 주로 이거 가지고 예, 내가 bare metal을 할 거냐 가상화를 할 거냐 많이 따집니다. 예. 그래서 두 개의 장단점이 있는데, 아, 근데 요즘은 어, 제가 이게 프로젝트 진행하는 걸 추세를 보니까 bare metal에 이렇게 컨테이너를 곧바로 올리는 추세로 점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 비용이 더 싸거든요. 성능은 더 뛰어나고. 예, 그것 때문에 어, 이렇게 bare metal로도 많이 현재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뭐 Kubernetes에 대한 기본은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럼 얘가 들어오게 되면 기존 인프라하고 뭐가 바뀌게 되는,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각각 요소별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그 시스템 자원 관리에 있어서 어, Kubernetes 이전 물리 머신이나 가상 머신은 그냥 통상적으로 제가 legacy라고 표현을 할게요. 예, 옛날 머신은 legacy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기존 legacy machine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static합니다. 그 자리 그대로 있어요. 예, 그리고 이 가상 머신과 물리 머신을 내렸다 올리더라도 아이피, MAC 주소, host 아이디, 그다음에 storage path 다 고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Kubernetes는 다이내믹합니다. 바뀝니다. 뭔가. 예. 컨테이너를 내렸다 올리면 아이피도 바뀌고 MAC 주소도 바뀌고 다 바뀌어요. 예. 자, 이렇게 되니까 관리를 함에 있어서 갑자기 당황을 하게 됩니다. 예. 자, 왜냐? 그 우리가 그 소프트웨어 같은 걸 보면 이 소프트웨어의 상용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이제 activation key가 부여되잖아요. 흔히 우리 라이센스 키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아이피 주소하고 MAC 주소하고 binding이 돼요. 그죠? 예, binding이 되기 때문에 어, 컨테이너에서는 이 node lock key 소프트웨어를 못 씁니다. 왜냐하면 내렸다 올리면 아이피 주소, MAC 주소, 뭐 host 아이디 다 바뀌어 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node lock key는 컨테이너에서 구동하기 힘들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PU 메모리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legacy 같은 경우는 static하게 고정이 되죠. 예, 근데 이 컨테이너 쪽으로는요, dedicate하게 할당되는 게 아니고 limit 값만 정해줍니다. 야, 너는 어디까지만 써라. 예, 왜냐하면 이제 컨테이너는 호스트의 오에스 자원을 공유하는 구조거든요. 예, 공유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씨피유나 메모리 자원을 dedicate하게 할당하는 게 아니고 어디까지만 쓸 수 있다는 limit만 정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동성, 브이엠 같은 경우는 하이퍼바이저가 달라버리면 이동을 못하죠. 예, 중간에 migration을 다 해줘야 되는데 Kubernetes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컨테이너가 하이퍼바이저가 달라도 그 다음에 오에스 버전이 다르더라도 어떤 이동성이 보장되는 이런 또 큰 특징을 가져다 줍니다.
자, 그리고 환경 변수에 대한 영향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legacy 같은 경우는요, 오에스나 여러 환경 변수의 영향을 받아요. 예, 근데 Kubernetes는 이 컨테이너 안에 그 환경 변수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호스트 오에스가 제공해주는 환경 변수, 하이퍼바이저의 환경 변수 영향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종속적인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예, 이러한 또 장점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 세세별로 한번 살펴보면 OS 버전이 바뀝니다. 그리고 긴급 보안 패치를 해요. 예, 그러면 앱을 수정해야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래서 운영자들이 어, 긴급 보안 패치가 왔었을 때 마음대로 OS 업데이트를 못하죠. 왜냐하면 앱을 수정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기 지방에 제조 공장을 가잖아요. 아직도 윈도우즈 이천삼 쓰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저희 고객 중에 <laughs> 진짜로. 그거 왜 쓰느냐. 예. 오에스를 업데이트를 못해요. 하려고 그러니까 앱이 호환이 안 돼요. 아, 그러면 그 앱을 업데이트하면 되잖아. 앱 업자가 망했어요. <laughs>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 이런 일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합니다. 예. 근데 Kubernetes 세계로 오게 되면요, 호스트 오에스가 바뀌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앱에 영향들을 미치지 않습니다. 왜냐? 컨테이너화된 앱은 호스트 OS 버전의 호환성과는 전혀 비종속적으로 의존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시스템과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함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환경 변수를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런 환경 변수에 대한 부분들, 뭐 오에스에 대한 환경 변수, 네트워크, storage 뭐 등등, 예. 여러 이런 환경 변수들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Kubernetes 세계로 오게 되면 환경 변수가 딱 두 개로 통일이 됩니다. 이게 디비가 되든 와스가 되든 framework가 되든 뭐가 다 상관없이, 예. 딱 두 개로. 두 개가 뭐냐? config map하고 secret이에요. 그래서 환경 변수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것. 자, 그리고 이동성. 우리가 인프라 환경이 바뀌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모 모양의 애플리케이션을 세모로 깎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 근데 Kubernetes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 그래서 앱에 대한 수정이 필요 없다는 거. 자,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배포를 함에 있어서 legacy는 다 수작업 배포가 많았죠. 예, 흔한 말로 개발자들이 삽질한다고 많이 얘기하죠. 그죠? 예, 근데 Kubernetes는 전부 다 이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자동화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build까지는 기존의 build tool을 통해서 씨아이까지는 자동으로 다 해줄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배포부터 legacy는 다 수작업으로 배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배포할 때 서비스를 내렸다 올려야 되니까 어때요? 예, downtime이 필요하기 때문에 야간에 시간을 잡아서 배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잘못되면 rollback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rollback에 대한 어떤 부담감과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 주로 새벽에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downtime을 잡고 공지를 하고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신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배포나 아니면 수정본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Kubernetes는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build 배포 다 자동화를 시켜줄 수가 있고 특히 배포를 할 때 어, rolling update, canary 배포, 에이비 배포라는 이런 배포 전략을 통해서 다 자동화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성적인 측면에서도 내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쓴다 그러면 public cloud도 배포하고 private도 배포를 해야 되는데 인프라가 다르면 안 되잖아요. 근데 Kubernetes 환경에서는 인프라의 구조가 다르더라도 동시에 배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큰 특징을 제공해 줍니다.
자, 서비스 장애 처리. 레거시는 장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살려야 됩니다. 그죠? 예, 왜냐? 특히 물리 환경은 그놈을 당장 대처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살려야 되는데 Kubernetes 세계로 오게 되면 얘는 복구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컨테이너 세계에서는 복구라는 개념이 없고 버립니다. 마치 종이컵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종이컵 먹고 나서 설거지 안 하잖아요. 재사용 안 하잖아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잖아요. 그죠? 예, 똑같습니다. 얘는 장애 나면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고 새로 만들어서 올립니다. 예. 그래서 장애 감지, 장애 처리 이런 것들 보면 레거시 같은 경우는 어떤 툴이 들어와야지만 장애 처리와 장애 감지를 자동화할 수 있는 반면에 Kubernetes는 자체적으로 어, 애플리케이션 올라가는 이 포드를 자동으로 장애 처리를 다 해줍니다. 그래서 서비스 복구 다 자동화가 되어 있고요. 자, 레거시는 서비스 복구를 어, 에이치에이와 같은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다 엔지니어가 들어와서 수작업으로 복구를 해야 되죠. 그죠? 엔지니어가 들어와서 수작업으로 복구한다는 의미는 좋은 엔지니어가 들어오면 복구가 잘 되고 그렇지 않은 예, 신입 엔지니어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구경만 하다 욕만 얻어먹고 나오는 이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는데 Kubernetes는 다 자동화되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재복구를 함에 있어서도 레거시 대비 Kubernetes가 월등히 뛰어납니다. 우리가 재복구를 함에 있어서 가장 큰 난관이 뭐냐면 운영센터와 재복구센터가 항상 동기화가 안 돼 있습니다. 데이터는 동기화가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애플리케이션 환경이 동기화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디알센터 가보면 옛날 십 년 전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가 안 된 그 상황이 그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Kubernetes는 컨테이너 repository만 복제를 해버리면 그 repository 안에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변경사항까지 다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복구에 있어서도 굉장히 훨씬 더 이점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서비스 확장, 예, 갑자기 이제 트래픽 몰리는 걸 감안해서 서비스 확장을 하는 거죠. 자, 기존 레거시는 다 수작업적인 요소로 확장을 많이 해야 되는데 Kubernetes는 어, 성능 임계치에 대해서 threshold를 걸어서 자동으로 auto scale을 해줄 수 있는 또 이러한 이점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요 사진 열심히 찍으시는데요. <laughs> 나중에 자료 배포 다 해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이제 유튜브 들어와서 맨텍 이십 년 치면 이 내용 다 있고 데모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자, 로그 관리. 어, 컨테이너가 아까 제가 그 특징 중에 하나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불변성이라는 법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컨테이너 안에는 로그나 데이터 저장을 못 해요. 그래서 로그를 통합으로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기존 레거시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로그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잖아요. 오에스 로그, 네트워크 로그, 서버 로그, 시스템 로그, 그다음에 뭐 각종 애플리케이션 로그. 예, 이게 전부 다 local 브이엠에 다 쌓이는 아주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외부에다 로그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컨테이너는 불변성 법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 안에 데이터를 저장해 버리잖아요. 로그를 저장하잖아요. 내렸다 올리면 다 사라집니다.
예, 그래서 외부에다가 로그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EFK stack, Elasticsearch, Fluentd, Kibana 이 stack을 가지고 logging 환경을 많이 만드세요. 아, 실제로 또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로그 환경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로그를 다 이렇게 보관하는 형태, 또 분석까지 하는 형태를 이렇게 가져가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legacy 같은 경우는 로그 환경이나 관리가 굉장히 복잡해지는 반면 이 Kubernetes 환경에서는 이걸 다 일괄적으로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이러한 이점을 제공해 드립니다. 물론 EFK stack을 따로 별도로 구축을 해야 된다는 이런 큰 난관은 존재하는데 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Kubernetes 환경에서는 이게 다 컨테이너 이미지로 다 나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컨테이너 이미지를 그대로 배포를 해버리면 됩니다. 반나절이면 통합 logging 환경을 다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 분 남았죠? 네, 끝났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가 그 메텍 솔루션 부스로 오시면요, 뭐 제가 그 여러분들 궁금한 질문 다 상담해드리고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감사드립니다.